안녕하세요. 지식 나눔터입니다. 제가 Jisik In에서 어떤 분이 물어보신 게 있는데, 키노트를 가지고 파워포인트를 어떻게 변환시킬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뭔가 이제 강좌로 할 만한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우리가 맥북을 쓰면서 파워포인트는 없고 또는 키노트만 있는 경우에 간단하게 파워포인트로 전환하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레이아웃이 깨지지 않게 이미지로 변환해서 파워포인트가 없을 때 그 이미지로 구성된 슬라이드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맥북을 쓰는 경우에는요, 맥북용 프레젠테이션 도구로서 키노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파워포인트도 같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파워포인트는 없고 키노트만 있을 때 파워포인트 파일을 생성하는 것이 좀 애매하죠. 자, 그럴 때는 이와 같이 키노트로 작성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키노트를 파워포인트로 바꾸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파일 탭을 클릭하고 다음으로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파워포인트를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프레젠테이션 내보내기가 나오고요. 여기서 다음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내보내기를 할 폴더를 선택해 주시고 이 파일 이름을 지정해 주고 내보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내보내기를 했을 때 좀 문제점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애니메이션 효과가 키노트하고 파워포인트하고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애니메이션이 이상하게 또는 원치 않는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워포인트로 내보내기를 하시려면 애니메이션 효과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가 바로 이 텍스트가요, 키노트에서 사용하는 글꼴하고 파워포인트에서 사용하는 글꼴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서 전반적인 레이아웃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신다라면 이 파워포인트 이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굉장히 쉽게 잘 변환이 됩니다. 잘 내보내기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강의한 디자인 PPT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지금 파워포인트 파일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파워포인트도 있어서 한번 이걸 파워포인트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파워포인트 파일로 열렸는데요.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잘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이것처럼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파워포인트로 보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한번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자의 텍스트 상자의 테두리 레이아웃이 조금 다르죠. 자, 이것처럼 이게 너무 촘촘하거나 혹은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레이아웃이 깨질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아웃이 깨지지 않고 하는 방법으로는 이것을 그림으로 내보낸 다음에 그림으로 구성된 슬라이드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으로 내보내는 것은 간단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파일을 선택해 주시고 다음으로 내보내기, 그리고 이미지로 내보내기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모든 이미지 그리고 포맷은 이와 같이 JPG 고품질 또는 PNG 파일로 전체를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JPG보다는 좀 PNG가 더 고품질의 이미지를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각각의 빌드 단계에 대한 이미지 생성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만약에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으면 애니메이션 순서대로 그림이 만들어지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해당 폴더에다가 내보내기를 클릭하시면 이미지가 이와 같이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폴더에 가보시면요. 이와 같이 이 강의안 디자인과 관련된 이미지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PNG 파일을요, 여기서는 약간 좀 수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키노트에다가 하나의 슬라이드에 하나의 PNG 파일을 넣어줘야 되겠죠. 다시 한번 키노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키노트 화면이고요. 여기서 파일 신규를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비율을 먼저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본 흰색 생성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슬라이드 레이아웃은 이 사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사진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다운로드 폴더가 나타나게 되고 첫 번째 이미지를 삽입해 줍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서 엔터를 치시면 새로운 슬라이드가 들어가죠. 자, 여기서도 사진을 클릭해 주시고 두 번째 사진 삽입. 자, 이와 같은 방식으로 모든 사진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슬라이드가 많아지면 아무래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사진을 추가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만약에 전부 다 이미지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파일에서 다음으로 내보내기, 그리고 파워포인트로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눌러주고 다운로드에서 여기에 자, 이와 같이 넣어주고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지금 PPT 파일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파워포인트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지로 저장된 파워포인트 파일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요것들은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 텍스트라든지 내용을 꾸밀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감안해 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에다가 뭐 애니메이션 효과라든지 동영상을 추가하려면 이렇게 이미지로 들어간 이런 슬라이드 사이에다가 새로운 창을 만들어주고 여기에다가 동영상이라든지 혹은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할 개체 슬라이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파워포인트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파워포인트가 없더라도요, 아까 한 것처럼, 자, 여기에서 한 것처럼 이 키노트를 작성하고 파워포인트로 내보내고 또는 이와 같이 이미지로 만들어서 다시 이미지로 구성된 슬라이드를 만드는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 자료를 만들고 그걸 가지고 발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노트에서 파워포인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맥북을 쓰면서 만약에 파워포인트가 없다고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해당 부분은 기억을 해 두시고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